<laughs> 이거 그냥 다 부실 기세잖아.
구독해주세요.
두근두근 말왕자님. 제사 화 일하는 남자의 향기. 음? 오늘 아침 나는 악몽을 꾸고 일어나는 최악의 아침을 맞이했다. 잠깐의 행복과 죽음과 같은 공포가 한데 뒤섞인 듯한 감각. 내용을 생각해내려고 하면 왠지 머리가 아파온다. 분명 이 이상한 목장 때문에 몸에 이상이 생긴 걸 거야. 그렇게 느낀 나는 기분 전환 겸 거리에 쇼핑을 나왔다. 목장과 같은 고요함이 없는 인파와 공사장의 소란스러움에 나는 현실을 느끼고 마음의 안정을 느꼈다. 목장에 가는 것은 이제 그만두자. 어째서 이런 간단한 답에 도달하지 못한 걸까? 그리고 오늘은 열심히 쇼핑하고 전부 잊어버리면 괜찮을 거야. 그렇게 열시, 아, 결심한 후 마음이 차분해지고 발걸음도 가벼워졌다. 하지만 얼마 후 이 거리에서의 악몽의 원흉을 만나게 되리라고는 이때의 나는 생각할 수 없었다. 아, 아직도 공사하고 있네. 구가가가가가강! 공사라는 건 일 년 내내 일하는 것 같은 이미지야. 아무리 사람들이 열심히 해도 끝나지가 않아. 살짝! <laughs> 이게 미쳤어. 어? 낯이 익은 것 같은 모습이. 설마 이런 데 있을 리 없는데 말이야. 원래 현실에 존재한다는 것도 이상한 거라고. 어, 마주님! 아! 도시에 가축이 있어! 이런 데에서 뭘 하고 있는 거야? 이쪽이 할 말이라고! 왜 당신이 공사 현장에 있는 거야? 아르바이트 하는 중이야. 목장 경영에 돈이 꽤 들어가니까. 아, 하긴 그렇게 운동기구를 막 쓰려면. 가 아니라 어째서 당신이 벌고 있는 건데! 아무도 주인이 나한테 말 안 해줬다고. 아, 아저씨가 스스로의 힘으로 돈을 벌어야 한다고 말했으니까. 그 말에 감동받았어 나. 그거 동물학대 아닌가? 거기다가 마주인 내 허락도 없이. 아저씨 바보 같은 얼굴하고 있지만 속은 악당인가? 알았어. 그 비용도 내가 내줄 테니까 트레이닝에 집중하자. 응? 마주 그만둘까 생각했지만 목장 워터가 뜬금포로 대박나서 통장에 돈이 들어왔다고. 오, 좋다. 너 장사에 재능이 있구나. 응, 나도 내 스스로가 무서울 만큼. 그렇다면 오늘 일까지만 약속대로 해줄까? 너 꽤 의리 있네.
어이, 이쪽도 좀 도와달라고.
으아, 아저씨도 있잖아.
당신 누구야?
에?
여기 이 사람은 여기 공사 감독이야. 어쩐지 낯이 익은데.
아, 형님이 계신 목장 쪽 사람인가?
네. 아, 결국 또 그 목장이랑 관련되어 버렸어. 형님이라는 건 이 사람이 동생?
지금 형님의 부탁으로 이 녀석이 여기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지.
결국 역시 아저씨 음모였군.
아무튼 이 녀석이 힘이 굉장해서 꽤 도움이 된다고.
그, 그런가요? 아무래도 말이니깐 힘이 꽤 세겠지.
여기는 위험하니까 관계자 이외에는 못 들어온다고.
네. 조금만 더 하면 쉬는 시간이야. 거기서 조금 기다려주지 않을래? 어, 어. <laughs> 곡괭이 들고 있잖아? 안 돼! 말한테 무슨 짓이야! 에? 물? 물이 솟아나고 있어. 대화로 일단은 올려줍시다. 아, 공사장에서 옷이 더럽혀졌구나. 걱정 마, 괜찮아. 거짓말하지 마. 뭐야? <laughs> 괜찮다고 해도 너 뭐라는 거야? 다시. 월급 나오면 새 옷이라도 사줄게. 헐. 너도 더러워졌다고 해야 했나? 애매해지네요, 선택지가. 어렵다. 이번에 나랑 같이 내 단골 옷가게에 가자. 어. 그래, 말 전용 옷 사이즈도 있다고. 헐, 뭘, 뭘 사야 되는 거야? 편자라도 사기라고 했었어야 했나? 대화. 일하지 않은 자는 먹지도 말라. 괜찮아, 내가 먹여줄게. 어? 오케이. <laughs> 무섭잖아. 그래, 레이스 상금으로 벌어먹고 살아야지. <laughs> 미쳤어. 자, 구십입니다. 음, 자. <laughs> 이거 그냥 다 부실 기세잖아. <laughs> 완전 무서워. 능숙하게 다루네. 어떻게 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말과의 사랑이 깊어졌다.
쉬는 시간이다.
아, 어느 정도 끝난 건가? 엄청 열심히 일하고 있네. 힘쓰는 일은 자신이 있으니까.
큰일이야!
뭐야?
수도관이 파열된 것 같아.
에? 저기 뭔가 큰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응? 가봐야 하지 않을까? 일할 때와 쉴 때는 확실히 구분해야지. 그런 상황이 아닌 듯한데.
이게 무엇이야? 인간의 손이라고 생각할 수 없는 엄청난 힘으로 파괴된 것 같아.
범인은 이 중에 있지. 이 공사장에서 그런 걸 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뭐야, 담배야? 쟤 뭐야? 커피 horse. 더빙걸. 어? 분명 이런 알바 경험도 내 피와 살이 되겠지? 내 목표에 다다르기 위한 한 걸음이 될 거라고 생각해. 그, 그래. 태어날 때부터 이미 운명의 레이스는 시작되고 있었던 걸지도 몰라. 무슨 뜬금없는 말을 하는 거야. 이...
이제 끝장이야. 와!
하지만 흔들리지 않는 이런 마음이 강한 경주마라는 증거겠지? 틀림없이.
다음 이야기. 수중 트레이닝을 하려고 했던 유마 일행이었지만 예상 못한 사정으로 풀장을 이용할 수 없어 훈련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 와중에 아저씨가 생각해낸 뜻밖의 장소. 그곳은 햇볕이 내리쬐는 여름의 바다였다. 다음 이야기. 푸른 바다 저 멀리.
소녀가 반해버린 두근두근 말 왕자님.